대구 상인동 통증 멈춰!
안녕하세요. 화인통증의학과 상인점 도수치료사입니다. 오늘은 도수치료사인 제가 허리 아플 때 실생활에서 많이 하는 꿀팁 운동법을 알려드릴게요. 운동을 하기 전 주의사항을 알려드릴게요. 모든 운동을 할 때 자극이 오는 부위를 느끼면서 하셔야 합니다. 모든 운동은 10회 반복 3세트를 기본으로 실시하여 천천히 횟수를 늘리거나 세트를 늘려 최대 15회 반복 5세트까지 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 운동은 힙힌지 운동입니다. 이 운동법은 고관절의 가동성을 확보하면서 무릎과 허리의 안정성을 증가시켜줍니다. 이 운동 같은 경우에는 무거운 물체를 들 때 가장 사용해야 되는 운동법입니다. 먼저 양발을 골반 넓이만큼 벌려주시고요. 양손을 치골 뼈에 갖다 댄 후 척추 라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고관절을 이용해서 숙여줍니다. 이때 무릎을 살짝 구부려 주시면서 뒤쪽, 이 햄스트링 쪽이 좀 당기도록. 이 운동은 10회 반복 3세트 진행해 주십니다. Up, 하나, up, 둘, up, 열, up. 건강을 생각하며 운동을 한 만큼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세상에 모든 통증이 없는 그날까지 I'm fine! 다음 시간에 만나요.